안녕하세요. 김수진 강사입니다. 음, 오늘 이제 이번 주 내내 한번 김 강사의 브이로그를 <laughs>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원래는 이 컨텐츠를 해보고 싶어서 사실 몇 번은 촬영을 했었어요. 그런데 자꾸 이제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하는 바람에 오늘은 조금 마음을 먹고, 그렇죠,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어, 왜 요즘 유튜브 영상 안 올라오냐, 이제 안 하냐라는 <laughs> 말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할 건데 해요. 그런데 항상 이제 업무가 주가 되다 보니까 편집이 자꾸 우선순위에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찍어놓은 영상은 굉장히 많은데 이제 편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제 그에 대한 부분을 조금 이제 연구를 하고 이제 조금 네, 해결책을 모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화요일 전남 교육연수원에 왔습니다. 제가 하는 과정은요, 이제 육 급, 육 급 우리 교육행정공무원분들 이제 우리 스피치 역량 강화 교육인데요. 팔월 달에 이제 홍진실 강사님이랑 팔월 달에 세 번 진행을 했었고, 이제 구월 달에 두 번 심화 과정으로 함께 하게 됐습니다. 교육연수원 강의는 항상 상반기, 하반기 교육이 있는데 올 때마다 네, 너무 좋고 또 좋은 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저 역시 동기부여도 굉장히 많이 받고 오는 강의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은 스피치 콘서트가 있는 날이어서요. 그래서 우선은 네, 어, 오늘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스피치 콘서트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오늘 이제 이에 맞춰서 저 역시 세팅하고 준비하고 이따가 강의실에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본인 아버지를 추모하기 위해서 작곡한.
들어서 기쁜 마음으로 한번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는 그런 표정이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도 아, 점심.
지금 강의 끝날 시간은 네 시 오십 분, 다섯 시부터 오픈이라고 하길래 기다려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강낭콩 스프입니다. 오늘 강의 끝! 어, 오늘은 전남교육연수원에서 마지막 스피치 콘서트를 잘 마치고 네, 이제 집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내일 강의는 이제 다음 주로 이제 미뤄져서 내일은 강의가 없고요. 이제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 이틀 이제 강의가 있는데 그때도 카메라 열어서 여러분들과 일상 한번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구월 십이일 화요일 브이로그 끝! 안녕하세요. 김수진 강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씨에스 교육을 하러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록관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제 오늘 한 구십 분 정도 친절 강의를 진행을 할 텐데요. 한번 같이 일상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록관 강의 끝나고 지금 이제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비가 또 많이 오네요. 광주에 비가 안 와서 운전하는데 무리가 없었는데 비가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분위기도 사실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저 역시 긍정 에너지를 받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잠깐 우리 나선의 스피치 학원 좀 갔다가 네, 집에 가보려고 하거든요. 네. 지금 이제 벤티에서 커피 사서 이제 저는 안전체험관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진 강사입니다. 어, 오늘 강의 이제 빛고을 안전체험관 강의를 잘 마치고 현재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음, 약 스무 분의 우리 소방 교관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이제 발성, 발음 이런 부분이어가지고 네, 아, 아, 맞아.
약 이 킬로미터 전방 안내도장
이렇게 아랫배 소리 빼는 방법부터 숨 들이마시고 가, 숨 들이마시고 갸, 이렇게 발성하는 방법도 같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약
어, 이번 교육은요, 지금 이번 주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이렇게 지금 총 삼 회로 진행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너무 즐거운 교육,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금요일 저녁 이제 퇴근 시간인데요. 이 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짜릿해요. 음, 이제 월요일만 되면 아, 이번 주 진행될 강의들이 잘 진행이 될까? 무사히 운전해서 잘 갈 수 있을까? 라는 이런 고민들을 항상 해서 월요일부터 이제 계획표에 짜진 일정들을 보면 잘 마무리해야지 라는 그런 생각들로 가득 차요. 그런데 금요일 저녁 이 시간만큼은 굉장히 홀가분해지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홀가분해서 아주 안정, 아주 안정감 있는 또 주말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이번 일주일은 어떠셨나요? 저의 일주일은 네, 아주 재밌고 행복했습니다. 제가 사실 이제 약 이 주간 몸이 좀 좋지가 않아서 병원에 좀 있, 있었어요. 근데 와, 너무 사실 병원에 있을 때는 이제 우울하기도 하고 사실은 조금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오히려 병원에 나오고 또 이렇게 일을 하니까 역시 사람이 음, 일을 해야겠구나 <laughs> 라는 걸 정말 실감했어요. 너무 좋던데요, 저는. 음, 일을 하니까 신나고 재밌고.
약 일 킬로미터 전방 안내도장
여러분들도 이번 한 주간 무탈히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또 다음 주 일정이 빡빡해요. 다음 주 이제 또 고흥 강의도 있고요. 그리고 대개 다음 주 강의는 이제 광주에서 진행이 될 텐데, 이번 이제 다음 주 교육을 마무리하면 이제 또 명절이 오죠. 음, 명절이네요. 그래서 이제 또 명절 전이까지는 조금 한가해요, 전체적으로. 그런데 또 명절 이후가 되면 이제 또 항상 바빠지기도 하는데요. 또 여러분들도 몸 건강 잘 챙기시고 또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에 가는 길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유 한번 드려볼까 해요.